경찰 조사 받으셨는데 뭐 소명하러 늦으셨어요?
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했습니다. 사실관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.
상습 도박 혐의, 환치기 혐의 둘 다 부인하셨습니까?
경찰 조사에서 성실히 다 답변했습니다.
도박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셨어요? 회사 돈 사용한 거 맞으세요?
성매매 알선 혐의 부인하십니까, 여전히?
현재 심경도 말씀해 주시고.
경찰 조사 말고 국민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도박 자금 회사 돈을 쓰신 거 아니에요?
경찰 조사에서 어떻게 소명하셨습니까?